네, 안녕하세요. 하준수입니다. 오늘 해볼 이야기는 문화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. 지금 다양한 문화생활들이 있죠. 영화, 음악, 오페라, 아니면 뮤지컬, 연극. 사람들이 즐기는 방식이 다 다른 것 같아요. 제가 이번에 느낀 거는 올해 들어서 제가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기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. 올해 제가 첫 연극을 봤고 그리고 첫 뮤지컬을 <laughs> 봤습니다. 네, 이번에 이렇게 보게 된 것도 되게 신기한데 가장 접근성이 좋은 문화생활이라고 생각한 건 노래 듣기 아니면은 영화 보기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, 왜냐하면 연극이나 뮤지컬 같은 경우는 다른 서울까지 나가서 봐야 되거나 아니면은 미리 티켓팅을 하고 그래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, 그리고 생각보다 금전적인 그런 제약이 굉장히 컸죠. 그래서 저한테는 좀 영화 아니면 드라마가 조금 문화생활의 중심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번에 연극을 보면서 진짜 거기 그 짧은 2시간 동안의 연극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배우분들의 모습들이 보였고, 연극 특성상 다양하게 배경을 자주 바꿀 수 있는 건 아니다 보니 그 안에서 보여줄 수 있는 한정적이지만 그래서 한정적인 곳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리고 끊지 않는 이런 특성들이 다가오는 매력이 굉장히 컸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뮤지컬은 이번에 보고 나니 왜 비싼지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. 일단 영화는 한번 개봉을 하면 다양한 CGV, 롯데시네마, 메가박스 같이 그런 곳에서 저희가 어느 동네든 볼 수가 있지만, 뮤지컬은 한번 할 때 이 동네에서 하루에 2번 아니면 3번 이 정도까지밖에 공연을 못하기 때문에, 그리고 그 안에 들어가는 노력들이 굉장히 엄청나더라고요. 네. 제가 이번에 본 건 좀 아쉬웠던 부분이 MR을 틀고 거기다가 사실 MR을 틀고 거기에 노래를 부르는 형식이었는데, 만약에 이게 오케스트라로 진행을 하는 형식이었으면 저는 사실 10만 원이 아깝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기도 하고요. 네, 그 내에서 보여줄 수 있는 배우가 자기 최고의 컨디션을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모습들도 그렇고, 그 안에서 조명, 세팅, 그리고 뒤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해 뒤에서 묵묵히 최선을 다해 작품을 서포트하시는 분들까지 정말 한편의 예술 작품을 보고 왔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름다운 그런 문화예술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동안 조금 잘못된 생각이지만 영화가 종합예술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다양한 예술들을 지금 접하다 보니 그동안 내 생각이 짧았고 그리고 더 다양한 예술품들을 보고 느껴야 되겠다. 나만의 생각에 갇혀있는 게 가장 위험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요즘이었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모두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.